안녕하세요, 유나였습니다. 또 2탄으로 포켓 이거 아보크 중복 이거 확인해드리겠습니다. 삐삐 이렇게. 제가 왜 이거 중복이 두 개나 하나 더 뽑았는데 EV가 한 개만 나온 거예요. 중복이. 중복 아닌 게 딱 한 개가 EV. 근데 딴 건 다 중복 나왔어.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내일 친구랑 거래해 보겠습니다. 내일 친구랑 거래. 근데 포켓몬빵 먹으면 약간 뭐 바코드 있죠, 그거. 그거를 제가 앱에 깔아봤는데 다음에는 그 앱으로 한번 게임을 해볼까 합니다. 와, 근데 완전 대박이다. 완전 자세하게 가보겠습니다. 자세하게 본다. 땅 파는 거야, 땅 파는 거야. 땅굴, 뼈다귀로 땅 파잖아. 야도란. 어떤 일을 꼬리에 박혔어. 그러니까 어질어질한 느낌이고, 이거는 콧물이 나는 야도란. 페르시온. 이거 비슷한 게 있는데, 요거, 요거, 요거. 오, 야, 대박. 똑같네. 와, 오늘 잘 뽑았다. 와, 대박. 지금 몇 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입니다. 친구랑 거래해서 한 개는. 원래 아홉 개인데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다음 시간에 봐요. 다음 시간에 더 많은 걸 봐요. 안녕.